창세기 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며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여러분, 지금 무엇을 쌓고 계십니까? 사람은 본능적으로 탑을 쌓는 존재입니다. 눈에 보이는 성취, 숫자로 증명되는 성공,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이름. 우리는 그것을 쌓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정도면 안전하다고. 이 정도면 흔들리지 않는다고. 그러나 성경은 묻습니다. 그 탑은 누구를 위한 탑인가? 오늘 본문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우리 하나님은 축복의 하나님이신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흩으십니다. 왜 하나님은 바벨탑을 허락하지 않으셨을까요? 왜 하나님은 인간의 위대한 협력과 놀라운 기술 앞에서 좋다 하지 않으시고 멈춰라 하셨을까요? 사절 말씀에 보면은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이 문장 안에 바벨탑의 모든 죄가 들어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개역 한글에는 편만이라고 되어 있는데 넓게 펴져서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위배합니다. 그들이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흩어짐을 면하자. 그들의 계획이었죠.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들의 안전을 위한 것들이었습니다. 우리 이름을 내고 그들의 명성을 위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 안에 하나님은 없었습니다. 그들이 쌓은 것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선언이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우리는 안전하다. 하나님 없이도 우리는 유명해질 수 있다. 혼잡, 혼란이란 의미의 바벨은 신의 문이란 뜻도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 올라가는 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필요 없게 만드는 문이었습니다. 오늘도 사람들은 바벨탑을 쌓습니다. 이름만 바꿨을 뿐 돈, 성공, 영향력, 안정, 노후보장 이런 탑들을 쌓아 올라갑니다. 문제는 그것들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대체할 때 문제가 됩니다. 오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하나님이 몰라서 내려오신 게 아닙니다. 판단하시기 위해, 심판하시기 위해, 개입하시기 위해 내려오신 것입니다. 사람은 탑을 하늘까지 쌓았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 보시기엔 내려와야 보일 만큼 작은 탑이었습니다. 인간의 최대 성취는 하나님 시선 앞에서는 언제나 미미한 것입니다. 육 절 말씀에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여러분, 이 말은 칭찬이 아닙니다. 경고입니다. 하나님 없는 성공은 멈추지 않기에 그것이 위험합니다. 교만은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힘을 꺾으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소통을 끊으셨습니다. 팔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사람들은 흩어짐을 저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구원의 방식으로 사용하십니다. 만약 그들의 계획대로 바벨탑이 완성되었더라면 그들은 영원히 하나님 없이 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탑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사업이 무너질 때, 계획이 깨질 때, 붙잡고 있던 것이 흩어질 때, 그것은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개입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막으신 것이라면 그것은 멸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입니다. 오늘 우리의 바벨탑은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안정된 노후입니까? 성공한 사업입니까? 사람들의 인정입니까? 혹시 하나님께 하나님, 제 바벨탑을 더 높이 쌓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자신을 낮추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의 그 역사들을 멈추셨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은 모여서 교만해졌지만 하나님은 흩으셔서 살리셨습니다. 우리가 무명해질 때 하나님이 드러나십니다. 우리가 약해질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무너진 바벨탑 앞에서 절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자리는 하나님이 다시 시작하시는 자리입니다. 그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시려고 그 일들을 시작하시는 것이라면 우리는 겸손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심을 붙잡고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는 이렇게 결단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 내 이름을 높이려 쌓아온 바벨탑을 내려놓겠습니다. 성공보다 순종을 선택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흩어지게 하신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겠습니다. 흩어지니 광야 같은 시간들이라면 그곳에서도 하나님만 온전히 붙들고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이 결단으로 주님의 손이 온전히 우리를 붙드신 것을 믿고 그 주님의 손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쌓아온 바벨탑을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흩으심 속에서도 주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